어떤 것도 섞지 않은 순수 아보카도 100%. 풍미가 진한 멕시코산 헤스 품종 사용. 처음 추출한 질 좋은 100% 엑스트라 버진 오일. 냉압착으로 영양 손실 최소화. 콜레스테롤, 트랜스지방, 나트륨, 탄수화물 0%. 오메가 3, 6, 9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 함유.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으로 채워진 고영양 슈퍼푸드 아보카도를 이제 아보카도 오일로 간편하고 건강하게 만나세요. 애터미 아보케어 100% 엑스트라 버진 아보카도 오일.